케네디가의 식탁. 미국의 명문가인 케네디 가문은 케네디 왕조라 불려질 만큼 수많은 국가적 지도자를 배출해낸 것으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케네디 가문이 처음부터 명문가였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가난한 아일랜드계 이민자였던 케네디 일가에서 대통령, 국회의원 등의 훌륭한 인물들을 많이 탄생한 것은 그들만의 특별한 교육 방식 덕분이었습니다. 케네디가의 교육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것은 바로 식사 시간을 통한 교육입니다. 케네디가의 아이들은 눈에 띄는 곳에 마련된 게시판에 붙여진 그날 그날의 중요한 신문기사를 토론의 주제로 삼아 온 가족이 함께 모이는 식사 시간에 서로의 의견을 나누곤 했습니다. 자신의 의견을 자유롭게 발표하며 서로의 지식을 나누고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자발적으로 대화에 참여하는 과정을 통해 스스로 생각하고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는 능력을 키울 수 있었죠. 또 각자의 의견을 발표할 때는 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고 존중하는 예의 바른 태도로 민주적인 토론 과정을 거쳤습니다. 케네디가의 식탁 토론회는 가족들끼리 정한 약속이기 때문에 식사 시간에 늦는 사람은 가족 간의 예절을 어긴 것으로 간주하여 식사를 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러한 엄격한 교육을 통해 자연스럽게 몸에 익힌 예의범절은 케네디가의 아이들이 성장하면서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고 진정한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중요한 요인이 되었습니다. 식사 예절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더러운 손으로 음식을 집어먹지 않는다거나 입안에 음식이 가득 든 채로 말을 하지 않는 것은 물론 정해진 식사 시간에 늦지 않고 식사 도중 텔레비전이나 핸드폰을 보지 않는 것 또한 아주 중요한 식사 예절이랍니다. 식사 시간을 통해 가족 간의 유대감을 나누고 가장 가까운 사이에서 지켜야 할 예의 범절을 배운 케네디가의 아이들처럼 오늘부터는 여러분도 식사 시간에 가족들이나 친구들과 함께 서로의 마음과 생각을 나누고 정해진 시간을 지키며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예의 바른 어린이가 되도록 노력해보세요. 예의 범절을 제대로 갖춘 어린이는 나라를 이끌어갈 훌륭한 어른으로 자라날 수 있으니까요.